얘들 아버지 일 나가신다.
안녕하세요.
그래, 날래 들어가 보라. 학교 갈 준비해야 돼. 다녀오겠소.
아유, 아유, 오랜만에 보네.
아, 오랜만입니다. 아, 오늘은 운이 좋아서 여기 이부두를 배정받았시오.
응.
근데 여기는 거 몰래 하나 가져가도 되는 겁니까?
아, 괜찮긴 한데, 알제? 조심히 적당히 해야 된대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이게 질긴 건 말할 것도 없고 색감도 좋습니다.
그 바지는요?
<laughs> 아, 이것도. 어, 얼른 가시라요. 얼른.
아이, 아이, 아줌마! 아니, 그거, 옷 속에 그거 뭐야?
저 임산부인데 왜 그러십니까?
확실해? 아니, 한번 내가 배를 만져 확인해봐!
여자 배를 어째 만지려고 있었노? 망치키.
이봐, 또 한 잔 어떻노?
아, 내래 먼저 가볼 데가 있어서.
또 동생 찾으러 가는 기가.
다음, 다음에. 아.
우리끼리 한잔 하자.
제, 내 동생인데 이렇게 생긴 사람 못 봤습니까? 오늘 내 영숙이는 못 찾겠구만 그래. 아, 지금.
우리 동네는 괜찮으니까 걱정 마시라요.
아, 길에 어찌나 놀랐던지 아, 심장이 두근거려.
우리 집은 무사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집으로 가요.
갑시다. 저 마을도 결국은 사라지는구만.
이러다가 여기도 철거되는 건 아니겠지요?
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.
아, 내래 걱정이 되니까니 그렇지요.
아이고, 우리 딸 기래 기래. 그 날래 들어가자. 응.